네, 안녕하세요. 유성구에서 윙윙이라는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대표 이태호입니다. 윙윙은 골목에 이제 공유 공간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일상, 내가 갈 수 있는 거리에서 문화 프로그램이 있는 커뮤니티 카페를 운영하기도 하고, 뭐 같이 살 수 있는 쉐어하우스, 또 같이 일하는 coworkingspace, 또 주민분들을 위한 주민 문화시설 등을 기획하고 이제 사람들과 교류하고 이제 소통할 수 있는 공간들을 만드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점점 더 이제 부동산이나 우리가 사는 공간들이 수익 중심으로 지어지다 보니까 점점 원룸이 좁아지고, 좁은 원룸에서 이웃과도 서로 소통하지 못하고 단절된 채 살다 보니까 너무 경쟁적으로만 사는 사회가 익숙해져 버린 거죠. 경쟁도 뭐 협력적 경쟁도 있고 선의의 경쟁도 있는데, 우리는 정말 너무 치열한 경쟁만을 좀 알고 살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가장 저희가 가운데 놓고 있는 철학은 공간이 우리의 삶의 방식을 결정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주거 생활에서 마음 편하게 갈 수 있는 공간들이 없어지는 것들을 보면서 우리 사회의 모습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갖게 되었고요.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뭔가 우리가 사는 환경과 공간부터 바꿔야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 안녕마을에서 사랑 담은 식당을 운영하고 있는 김효임이라고 합니다. 또한 여기 안녕센터의 이사장직을 맡고 있습니다. 윙윙하고 저희가 함께 협력해서 어, 도시재생을 하고 또 여기 안녕센터의 거점 시설을 만들고 현재 안녕센터를 관리위탁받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성구에 사는 제이픽처스 대표 정다운입니다. 저희는 영상을 매개로 사람과 사람들을 소통시켜주는 미디어 전문 회사이고요. 마을 쪽 혹은 그 공기관 영상들을 주로 만드는데요. 윙윙과 함께 마을 컨텐츠를 만들어내고 네트워킹을 같이 주도하는 역할을 했었습니다.
청년들이 많은 것들이 어려운 부분에 있지만은 가장 부족한 것은 또 내가 하고 싶은 일들을 같이 할 수 있는 데 있어서 같이 고민해 줄 수 있는 사람들을 만나는 것이 가장 힘든 어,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공간들에서 어, 어떤 그 정해진 관계가 아니라 자유롭고 이제 사람 대 사람으로서 동료 청년이든 어떤 지역 사회에서 비슷한 관심사를 갖고 있는 사람을 만남으로써 어, 자기의 어떤 새로운 시도와 문제를 고민해 줄 수 있는 공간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공유 공간이 없었으면 사실 지금 이 사업을 시작도 못했을 것 같긴 해요. 거기서 사람들을 자연스럽게 만나고 제가 하고 싶은 일들을 그 공간 안에서, 그 마을 안에서 만난 사람들과 어, 같이 기획하고 만들어내고 계속 지속적으로 할 수 있었거든요. 지금도 계속 그 안에서 네트워킹하고 사람을 모으고 그 사업을 더 확장시키는 아주 좋은 마중물 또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이었고요.
공간이라는 것이 없이 사람들끼리만 소통을 할 때는 어, 무너지기 쉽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사정이 생겨서 그 그룹에서 헤어질 수도 있고 싸울 수도 있고, 그러면 이제 그동안 어, 좋은 고민과 좋은 가치를 갖고 쌓아왔던 문화나 규칙과 지혜들이 사라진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공간을 토대로 쌓게 되면은 공간 안에 우리가 적어놓은 규칙, 또 공간에 녹아있는 모습들, 아니, 흔적들을 보면서 그 사람들의 발자취를 쫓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럼 결국에 이것들이 우리 지역사회의 자산이 되고 자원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소통하고 뭔가 교류를 나누는 데 있어서 공간이라는 요소는 무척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이제 쉽게 갈 수 있는 공간들에는 공공기관에서 운영하는 공간이 있고 또 이제 민간에서 운영하는 공간이 있습니다. 공공기관에서 운영하는 공간은 누구한테나 열려 있지만 누구도 주인이 될 수 없고 또 민원이나 이런 좀 사소한 이슈에도 쉽게 문화가 무너질 수 있는 위치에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민간 공간은 당연히 뭐 세련되거나 예쁘거나 좋은 공간들은 점점 많이 생기고 있지만은 일종의 사장님 마음대로인 공간이다 보니까 젠트리피케이션이 일어나게 된 거죠.
건물주들의 횡포로 인해서 우리 상인들이 어, 내몰림을 당할 때, 터무니없는 월세를 올리거나 이랬을 때, 아, 우리 마을 안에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
우리가 조금 더 멀리 보고 같이 가자고 했던 사람들이 실제로 내몰리는 상황을 보게 되면서 저는 단순히 공간 안을 잘 꾸미고 잘 운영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공간을 소유하는 과정까지도 고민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최근에 집중하고 있는 일은 어, 이런 지역 문화와 지역의 공간들의 지속 가능성을 이제 관심 있는 분들한테 일종의 펀딩을 해서 같이 건물을 매입하고 어, 이제 우리 동네에 필요한 공간들로 어, 시행을 해서 이 소유권이나 운영권을 다시 이제 지역 주민들하고 쉐어하거나 논의하면서 어, 한 사람의 이제 소유물이 아니라 어, 여러 사람이 함께 고민한 문화와 규칙을 갖고 운영하고 주인의식을 느낄 수 있는 공간을 어, 만들어 나가고 싶습니다. 저희가 이 어은동이라는 동네에 정착한 지 십 년이 됐는데요. 창업팀도 어, 이제 이삼십 개가 등장하고 사업들이 쌓이면서 선배들의 노하우라 할까요? 그러니까 먼저 해본 사람들의 노하우나 어, 뭐 혹은 그 공간에서 이제 그분들이 활용하시던 집기나 이런 것들이 일종의 자산이 돼서 그 다음에 어떤 새로운 일을 시도하거나 꿈꾸는 사람들한테 밑거름이 되는 것들을 어, 확인하고 있고, 이 지역의 어떤 도시재생 사업이나 큰 정책 사업 같은 것들을 저희 회사와 혼자 감당한 게 아니라 이 커뮤니티에 있는 다양한 청년분들하고 같이 감당을 해냈었거든요. 지역의 변화를 마-, 만들기 위해서 이제 함께 연대하고 감당할 수 있구나.
지역에 있는 자원이나 그 사람들이 좀 한정적이라서 개개인들이 혹은 업체들이 얻을 수 있는 정보나 자원들이 되게 부족해요. 또 네트워킹을 하게 되면 각자가 얻을 수 있는 그 한계된 정보들을 좀 더 확장시킬 수 있고 조금 더 지속적으로 본인이 하고 싶은 일을 해, 해나갈 수 있는 자원을 모을 수 있는 어떤 좋은 어떤 수단이라고 보거든요.
이 네트워킹이라는 말이 사실 얕고 피상적으로 어, 관계를 맺거나 또 이제 이해관계를 따져서 이제 관계를 맺는 경우가 많는데, 제가 이제 어떤 공간 안에서 관계를 맺는 거에 있어서는 깊이 있게 소통하고 뭔가 이제 서로 협력해서 해낼 수 있는 그런 모양새를 어, 만들고 싶어요.
공동체별 네트워크가 이루어짐으로 인해서 안정적인 그런 성장으로 이루어갈 수 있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네트워크는 반드시 필요해요. 그리고 이제 일정한 어떤 연령대만 있다기보다는 어르신도 있어야 되고 청년도 있어야 되고 아이들도 있어야 되고 또는 상인도 있어야 되고 주민도 있어야 되는, 정말 골고루 네트워킹이 이루어졌을 때 마을은 안정적으로 성장한다고 생각합니다.
주고받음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이제 가운데 놓인 공동의 관심사를 어떻게 같이 해결하고 뭐 꿈꿔 나갈까, 공간들 속에서 유성이라는 지역을 함께 고민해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바라는 미래의 모습은 옛날 시골에 우리 어른들이 전 한 장 부쳐도 이웃집에 나눠 먹었던 것처럼 저희가 그렇게 정을 나누는 곳이었으면 좋겠어요.
서로 협력적으로 문제를 해결하고 새로운 꿈을 꾸는 그런 모습인데요. 충대랑 카이스트 사이에 있기도 하고 대전이 워낙 어, 대학교가 많다 보니까 어떤 새로운 시도를 할 수 있는 창업 지원이나 프로젝트 지원 같은 것들이 정말 많은 도시입니다. 근데 이런 일들을 하시는 대표님들을 만나면 같이 할 동료나 사람이 없어서 서울로 결국에는 떠나는 경우를 많이 봤었거든요. 어, 그래서 저희는 어, 이런 사람들이 이 지역에서 창업이나 뭐 엄청 거대한 프로젝트가 아니더라도 새로운 동료와 기회와 가능성을 만나고 사람들과 이제 풀어나갈 수 있는 자연스러운 문화를 만들고 싶습니다.
저는 이 마을이 나중에는 청년들이 뭐 졸업 하- 하고 나서든 아니면 졸업하기 전이든 편하게 와서 저희 마을과 함께 이것저것 상상하고 뭔가 자기 본인이 하고 싶은 일들을 찾아서 꿈을 이 대전 혹은 이 마을에서 펼쳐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